EA Sports. It's in the game.
어, 민규 왔어?
아, 힘들어. 시험 끝났어 이제.
잘 봤어?
아니 뭐 잘 보긴 했는데 그냥 마음이 아파.
얼굴이 어두운데? 어.
좀 형은 해석하기 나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몸도 찌뿌둥한데 운동이나 하자.
그럴까?
어.
뭐 무슨 운동 할 수 있어?
여기 우리 학교 농구도 있고 테니스도 있고 그다음 수영장도 있어.
그러면 일단 농구부터 하러 가자.
농구부터 Let's go.
오케이, 갑시다.
여기가 존 우든 센터고 UCLA에서 이제 운동할 수 있는 가장 큰 운동 gym이야.
음,
여기 헬스 할 수도 있고 저기 보면 농구 코트도 있어.
음, 농구 코트.
그다음에
혹시 농구공은 어디서 빌리는 거야?
농구공은 여기 이제 리셉션에서 달라고 하면 빌릴 수 있고, 그다음에 농구공뿐만 아니라 다른 공 기구 같은 것들도 다 여기서 빌려주니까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아, 음,
가보자.
농구 코트 갑시다.
응, 농구 코트 하자. 따라와. 아, 그럼 민규야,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내기 한번 하자.
어, 좋지. 그러면 5점 내기 어때?
5점?
5점.
자신 있어?
자신 있지.
Let's go.
성전동은 내가 바르지.
그래?
어, 어.
내가 샘손이야? 어, 가자.
<laughs>
아, 3대 3이니까 내가 한 골 넣으면 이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졌네. 아, 짜증나. 아, 졌어. 씨.
이거 키만 크지 잘하는 게 없다.
아, 근데 저 사실 농구 말고 원래 테니스를 더 잘 쳐.
어. 테니스가 메인이었어?
그쵸.
못 칠 것 같은데 잘?
아니, 한번 보세요. 어디로 가야 돼요?
내가 예약해놓은 데 있어.
음,
이게 예약을 해야 쓸 수 있는 테니스 코트장이 되게 좋아.
음.
거기 선셋 캐년이라고 가서 실력을 보여줘.
아, 그럼 보여줄게요. 갑시다.
거기서 내기하는 거야.
네.
Let's go. 여기가 테니스장이고 여기가 선셋 캐년이라는 테니스 코트고 그다음에 선셋 빌리지 옆으로 오른쪽으로 쭉 걸어오면 찾을 수 있는 곳이야.
음. 그럼 이거 얼마 동안 쓸 수 있는 거야?
한 타임당 50분 대여할 수 있고 그다음에 대여할 수 있는 사이트는 UCLA 웹 홈페이지에 가서 먼저 신청을 하면 50분 동안 쓸 수 있어.
음,
그리고 여기는 테니스채랑 라켓이랑 공은 안 빌려주니까 따로 챙겨와야 되고.
음. 그럼 일단 시작.
어, 알겠어.
50분 동안.
그냥 지금 재미없으니까 내기하자고.
그럽시다.
아, 졌어.
민규야, 수고했다.
아, 아, 진짜.
야, 내기했잖아.
또 졌네, 이 연속으로.
넌 내가 봤을 때 재능이 없어.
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학교에서. 그래도 즐거운 게임이었다, 오늘.
네. 벌칙 같은 거 없죠, 그러면?
아, 벌칙 있지. 우리가 처음에 내기 했었잖아. 여기 옆에 수영장 있어.
네.
입수 한번 하자. 더우니까. 땀 났으니까 한번 들어갔다가 가는 걸로.
아니, 뭐, 졌으니까.
어, let's go 가자.
갑시다. 아,
민규 준비됐어?
됐어.
아, 이게 내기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민규야.
많은 기운을 얻었어.
앞으로 이런 내기는 하지 말고, 운동은 항상 재밌게.
음, 음.
가자, 저곳으로. 가라, 민규봉!
갑니다. 아니야, 나.
That's him. Look at him with glasses. What the fuck? Crows cheering. What the fuck? All right, which one do you think he is?
화이팅!
He's probably the winner.
That one.
What's this one? Shit, that is fast.
Oh, no, he's the.
That's fast. What the fuck? What the fuck? No, wait, wait, wait.
He's cute.
아, 우리 민규 잘하고 있나? 역시 승리가 달달해. 아우, 모르겠다. 난 잠이나 자야겠다. 아, 잘해라.
2,000 years later.